나한테 빌린 돈 있냐?
자, 돈을 뽑으러 갑시다. 갔는데 원래 여섯 시 이십 분부터인데 지금 가면 한 다섯 시쯤 도착할 텐데 돼 있겠지?
네.
그지?
네.
안, 해, 안 가봐가지고 이렇게 빨리. 아이고, 축의금 얼마나 되냐? 보통 얼마예요, 이제?
글쎄요. 저 결혼식장 대학생 때 한 번밖에 안 가봤는데.
아, 아, 그래.
친하신 분인 거예요?
대학교 때 선배야.
음.
그때 엄청 친하긴 했지.
친했으면 한 십 하나?
야, 십은 당연한 거 아니야?
아, 아?
야, 요새 밥, 밥값만 거기서 먹는 것만 해도 거의 십만 원 가까이 되지 않나?
아, 그래요?
우리가 밥을 안 먹었어서 모르겠지만. 아, 가서 대학교 때 오빠들 만날 수도 있어.
음.
나 안 간다 그랬는데 오빠한테 서프라이즈인 거지.
음.
전화를 끊어버리네.
헐. 바쁜가 보다.
죽을래?
결혼식 중이면 바쁘겠죠.
결혼식 중 아닐 텐데. 여섯 시 이십 분부터 결혼식인데?
그래도 막 그 준비하고 막 하고 있지 않을까요?
전화 씹는다고?
엥.
아.
<laughs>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오빠! 아, 뭐야! 여기서 만나! 전화 끝이라 가?
너 근데 어떻게 왔어?
축하해, 어?
어떻게 왔어?
그냥 그래도 얼굴은 봐야 될 것 같아서 왔지.
너무 반가운 사람이.
어제 전화 왜 껐는데? 전화를?
아니, 차에 사람이 많았어.
아, 그 사람 많은 거야, 내 전화. 어, 근데 늙었다.
야, 너 장난 아니다.
나는, 나는 아직도 이십 대지.
시끄러. 그거 이십 대야.
나 밖에 좀 나갔다 올게. 어, 놀래킬라 그랬는데 여기서 만날 줄이야.
주차장에서 만났어요.
나 너무 다 되게 당황스럽다. 자, 돈을 뽑으러 갑시다.
봉투는 거기 있을 있겠죠?
그 안에 있겠지. 원래 그 안에 있지 않나?
잘 몰라요.
오빠.
야, 이거 가게?
어, 나 가야지. 나 빨리, 난 진짜 빨리 보고, 나는 당연히 있을 줄 알았지. 오빠, 내가 봉투도 없는데, 여기 지금?
너 나, 나한테 빌린 돈 있냐?
축하해.
야, 고맙다. 야, 이런 식으로 받는 건 처음인 것 같아.
가야 돼.
고맙다. 잘 쓸게. 어, 노잣돈 같다, 야, 노잣돈. 어? 잘 가.
어, 그, 보자.
수고. 어.
먼저 이렇게 가는 거예요?
아이 힘들어.
아,
가자.
빨리 가.
어머. 동화의 나라야.
<laughs>
어. 근데 입으면 맞을 것 같지 않아 이거?
아,
<laughs> 나 이거 맞을 것 같지 않아? 나 이 정도는 맞을 것 같은데? 그렇지 않아?
음. 뭐 보시는 거예요?
남자 남자 거 옷.
남자아이 옷?
아. 그런 건 없네.
원장님 장난감 사러 오신 거 아니죠?
어, 내 거 장난감 그거.
아, 그런 거예요?
근데 너무 작은 것 같아. 지금 애들용이라서 그런가 봐.
비싸 비싸. 삼십만 원, 사십만 원.
받아? 오, 뭐야 이거?
오, 뭐야?
나 궁금해. 나 또 궁금해. 어, 좀 해보려고 했더니 시스템 점검이네. 가자.
<laughs>
없어. 애기 거가 저게 다인가 봐.
어떡해.
귀여워. 어머, 어머. 이게 사람 옷이야? 강아지 옷 같이.
아이, <laughs> 엄청 작아.
얘가 어떻게 생겼냐면 너무 귀엽게 생겼어.
애기들 빨간색도 귀여워요.
빨간색 확 예쁜데?
애기들이라서.
음. 아기 때 아니면 이런 원색 입기 힘들지 않아요?
어, 그러니까 새빨강.
<laughs>
얘가 낫지.
제, 전 빨간색.
그지? 이거 빨강으로.
빨강으로 좀 여유있는 거로 봐드려요?
네. 박스도 귀엽네.
음.
클리어.